안녕하세요. 부자되기 위해 티끌 끌어모으는 엄마 부티끄맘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저희 돈돈모 요정 7기님들과 함께 랜선 수다를 떨었어요. 약 3시간 정도 진행된 수다에서 제가 참여한 건 20분 정도밖에 안 되지만 그 짧은 시간 안에서도 배울 점이 참 많았던 시간이었어요. 제가 평상시에 고민하고 있었던 것에 대해서 해답이 어느 정도 나온 것 같아서 같이 공유해 보려고요. 절약을 하는 방법은 참 많아요. 이벤트에 참여해서 실지출 금액을 줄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진짜 손가락을 쪽쪽 빨면서 극강의 절약을 이어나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을 들이고 노동력을 들여서 이제 수입을 더 늘릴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는 1번에서 3번에 다 해당하는 사람이었는데 일단 3번을 포기하기로 했어요. 이제 부자 마인드에 다가가기 위해서 효율성을 높일 수 있도록 시간 배분을 하기로 마음 먹었어요. 1번은 지금도 앱테크와 다른 이벤트 참여로 잘 실천하고 있고요. 가끔 열심히 하려는 거에 비해서 아웃풋이 잘 안 나오면 현타가 오면서 3번을 포기한다는 마음가짐으로 내려놓긴 하는데 아직도 잘 안 되긴 해요. 그리고 2번, 이렇게 손가락 쪽쪽 빨면서 산다는 거. 저는 2번을 제 자신한테만 적용했었어요. 안 먹고, 참고, 안 사고, 안 입고 등등. 하지만 이거는 하다 보면 진짜 요요가 크게 와요. 다들 아시죠? 그래서 적정선을 정해놓고 그 안에서만 절약을 이어나가기로 마음 먹었어요. 제가 마음을 바꾸는 과정에서 생각한 여러 절약 비법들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절약의 방법은 끝까지 쓴다, 0까지 소비한다입니다. 다들 집에 화장지 있으시죠? 벽장이나 팬트리에 우리 집 화장지가 몇 개나 있는지 세어보셨나요? 그리고 그 화장지를 다 사용할 때까지 구매를 안 해보신 적이 있나요? 저희 아이는 이제 기저귀를 뗐지만 기저귀를 끝까지 다 소진한 다음에 구입하시나요? 대부분 아니실걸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쟁이기병이 있거든요. 저를 포함해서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도 벽장에 이미 화장지가 쌓여 있고요. 샴푸, 바디워시, 아이 치약, 마스크 등등 집안에 쌓여있는 물건이 참 많아요. 그렇다고 이 물건들을 사용하지 않는 건 아니지만 당장 필요하지도 않으면서 핫딜이야, 특가야 라는 생각과 함께 이미 많이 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매한단 말이죠. 저렴하게 샀으니까 됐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로 0원에 샀어. 됐어.
내가 정말 다 사용했을 때 이 특가가 안 오면 어떡해. 그러니까 지금 사야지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맞아요. 안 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 옵니다. 마트나 백화점에서 세일하니까 막 우리들의 구매 욕구를 불러일으키지만 사실 대한민국은 365일 세일을 해요. 우리가 이렇게 쟁이기 위한 소비만 좀 줄여도 한 달에 몇만 원은 절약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소비를 할 때 대체할 물품을 찾는 것도 중요해요. 저 유튜버잖아요. 제가 막 말을 잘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뭐 계시겠죠? 근데 저는 대본 없이는 한 문장도 말하지 못하는 완전 쪼쪼랩이에요. 그래서 항상 대본을 보면서 영상을 찍었거든요. 네모닉 미니라고 포스트잇 크기 종이에 글자가 프린팅 되어서 나와요. 얼마 전에 이제 영상을 촬영하려고 대본을 출력하는데 용지가 다 떨어진 거예요. 저는 당장 촬영을 해야 되는데 그럼 뭐 포스트잇에 이렇게 수기로 써야 되나? 그렇게 생각하다가 막 썼어요. 썼는데 막 평상시에 이렇게 글 쓰는 그런 근육을 안 쓰다 보니까 막 손이 너무 아프고 막 쓰기 싫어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생각한 게 제가 이제 핸드폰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집에 있는 그 공폰들. 그 서브폰에다가 블로그를 켜놓고 글을 읽어가면서 촬영하면 되겠다 싶은 거예요. 저희 집은 어차피 핸드폰 거치대가 많아가지고 이게 가능하거든요. 그럼 저는 한 달에 한 번 구매했던 프린트 용지 7,000원 금액을 더 이상 지불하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한 달에 7,000원이면 이제 1년 계산해보면 12 곱해서 84,000원이잖아요. 아이랑 무박으로 여행 다녀오기 딱 좋은 가격이죠. 그리고 요새 날씨가 좋아서 아이가 4시에 어린이집에서 하원하고 나면 바로 집에 안 와요. 늦으면 뭐 7시까지 놀고 그러거든요. 그럼 중간중간에 간식도 사 먹여야 되고 마시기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신나게 놀다 보면 아직 배변 훈련이 미숙한 애서 소변도 급하게 봐야 돼요. 어느 날은 이제 목이 너무 마른데 편의점 멀리 있고 친구들이 다 물병 가지고 있으니까 막 목마르다고 짜증을 내더라고요. 그래서 막 집에 달려가가지고 생수를 가져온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옆에 어린이집 아이 엄마가 쿠팡에서 음료수 뭐 병에 담긴 보리차 24개 있는데 뭐 10,000원 정도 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자기도 원래 편의점에서 맨날 하나에 1,300원짜리 막 아이가 먹고 싶다고 하면 너무 아까워가지고 쿠팡으로 구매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오, 나도 사야겠다 했는데 뭐 생각해보니까 저희 집에는 아이용 500ml 생수가 굉장히 많아요. 남편 회사에서 이렇게 주는 거기 때문에.
그 생수병에다가 이제 아이 하원할 때 그 병에다가 조금씩 담아가면 뭐 나도 무겁지 않고 아이도 음료수 안 먹고 물 마시고 다 먹고 나면은 뭐 소변 급할 때 간이 화장실로 사용할 수도 있고 뭐 그러면 되겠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24개 10,000원인데 하나에 500원도 안 하는데 그걸 안 사줘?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24개면 한 달 정도 쓰니까 한 달에 10,000원이면 1년에 12만 원이고 또 제가 그 물품을 구매함으로써 쓰레기도 발생하고 아이가 급하게 소변 마렵다고 하면 물 다 마시고 거기에 처리하면 되는 거니까 또 안 아깝고, 편의점에서 사는 1,300원짜리 음료수에서 쿠팡에서 구매하는 500원 안 되는 음료수에서 집에 있는 생수병으로 생각을 바꿨더니 저는 1년에 12만 원을 절약할 수 있는 사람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집 청소기가 저 결혼할 때 샀던 그 2018년도에 해외 직구로 구매한 다이슨 V6거든요. 근데 이게 max 모드로 사용하면 10분도 안 돼서 그냥 방전돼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사도 가겠다, 이참에 물걸레 전용 청소기로 바꾸자 하면서 이렇게 서치를 해봤는데 물걸레 키트까지 해서 약 한 90만 원 정도 필요하더라고요. 필요한 거고 있으면 삶의 질이 올라가는 건 맞는데 살림과 절약에 관한 책을 봤더니 청소기는 max 모드가 아니라 그냥 기본 모드로 해도 충분히 먼지는 제거가 된대요. Max 모드는 이제 뭐 카페트나 그런 데에서만 사용하라고 이렇게 회사에서 개발한 거고, 평상시에는 그냥 기본 모드로만 해도 먼지 다 제거되고 그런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사갈 집 마루가 강마루거든요. 근데 강마루는 또 물걸레질을 많이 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변형이 온다고. 그래서 뭐 지금은 청소기 그냥 기본 모드로 하면 방전되지 않고 추가 충전 없이 충분히 온 집안 청소가 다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물걸레 청소기는 뭐 보험 상담 받으면서 무료로 받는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거 사용하면 되고, 어차피 제가 그날 하루 청소를 정말 열심히 한다고 해도 아이가 하원하고 집에 오거나 아니면 반나절이면 완벽하게 깨끗한 상태는 그냥 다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청소기가 그냥 망가질 때까지 사용하기로 했어요. 아니면 너무 빨리 방전이 된다 싶으면 그냥 배터리만 따로 구매해서 충전해 놓고 사용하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남편이 청소기를 사고 싶어 했는데 어차피 청소하는 사람도 저고 제가 필요 없다 했으니까 그냥 알아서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집 정리를 하면서 재고 파악을 하라입니다.
지금 저희 집은 인덕션하고 하이라이터가 같이 있는 그 제품을 사용 중인데요. 이사 가면 인덕션만 되는 제품이 이렇게 설치될 예정이에요. 집에 이제 프라이팬도 코팅이 벗겨졌는지 계속 그 같은 그 일정 부분만 눌러붙어가지고 이번 달에 제가 뷰티포인트 털어가지고 프라이팬을 살 예정이었어요. 그래서 카운셀러 몰에서 뷰티포인트 100% 사용 가능 기간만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저희 집 벽장에 이제 온갖 잡동사니가 다 있어요. 쌀도 20kg, 10kg짜리 이렇게 있고, 이제 평상시에는 조그마한 쌀통에 옮겨 놓으면서 이렇게 밥을 해 먹거든요. 근데 이제 쌀통에 쌀을 옮겨 놓으면서 벽장을 봤는데, 아니 글쎄 포장을 뜯지도 않은 프라이팬이 두 개나 있는 거예요. 하나는 인덕션 되는 거고 하나는 인덕션에서 사용이 안 되는 웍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새로 발견한 프라이팬을 쓰고 뷰티포인트로는 그냥 먹거리를 쟁이기로 했어요. 이 프라이팬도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못 쓰게 될 때까지 다 쓴 다음에 이제 구매할 예정이에요. 이처럼 대체할 게 있는지, 아직 재고가 많이 남아있지 않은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절약하면 스트레스 받지 않으면서도 1년에 못해도 몇십만 원은 절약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 절약한 돈으로 가족과 함께 여행을 다녀와도 좋고, 아니면 아이에게 주식 선물을 해줘도 좋지 않을까요? 오늘 알려드린 팁들 생활에서 실천해 보시길 바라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저와 함께 푼돈 모아 목돈 만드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